이건
진짜 믿기 힘든 순간입니다. 이정후, 단 일 분 사이에 연속 두 방의 홈런을 작렬시키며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자이언츠의 대승을 완성했습니다. 무려 오만 관중이 동시에 이정후를 외치며 경기장이 완전히 들썩였고 현장 해설진은 그저 말을 잃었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MLB 역사에 남을 순간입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장면 함께 확인하시죠. 때로는 인간의 능력을 훌쩍 뛰어넘는 경이로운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은 야구라는 스포츠 안에서 극적으로, 그러나 때로는 너무도 조용하게 다가오곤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 그날 경기장에서는 단순한 야구 경기 이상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정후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 전체를 뒤흔든 것입니다. 단순한 기록이 아닌 한 선수의 부활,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경기 사 안타. 이 숫자가 지닌 무게는 단순한 타격성과 그 이상이었습니다. 미국의 정규 통계 시스템이 일시적으로 멈춰설 정도로 관중석에 있던 메이저리그의 전설적 인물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낼 만큼 이정후의 오늘 하루는 반칙에 가까운 퍼포먼스였습니다. 하지만 이 하루가 만들어지기까지의 여정은 고통과 자책, 침묵 속에서 이루어진 외로운 싸움이었습니다. 유월, 이정후는 타율 영 점 일사삼이라는 끔찍한 부진에 빠져 있었습니다. 케이비오에서 천재라는 수식어가 어색하지 않던 선수에게 이 수치는 자존심을 짓밟은 굴욕이었습니다. 자신감 넘치던 스윙은 흔들렸고 팬들의 기대는 실망으로 변했습니다. 경기장에서의 침묵보다 더 아팠던 것은 스스로를 향한 회의였습니다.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선수였나. 자책이 밤을 지배했고 낯선 호텔방 천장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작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준비했고 다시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스윙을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정후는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맹수처럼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그라운드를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칠월 중순까지 타율을 영 점 삼이공까지 끌어올린 그는 감각을 되찾은 것이 아니라 통제를 다시 손에 넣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칠월 십일 필라델피아와의 경기에서 그는 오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겠다는 각오로 타석에 섰습니다.
첫 타석.
그는 필라델피아 선발 타이후안 워커의 실투를 정확히 밀어쳐 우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단순한 안타가 아닌 그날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는 투수가 바뀌었지만 집중력은 오히려 더 예리해졌습니다. 까다로운 몸쪽 싱커를 정확히 좌측으로 밀어내며 좌전 안타를 추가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멀티히트. 분위기는 그에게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타석. 이정후는 유격수와 이루수 사이를 정확히 가르는 중전 안타를 만들어내며 삼 안타 경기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 회 말 팀이 일 대 삼으로 뒤지고 있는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라클 파크 전체가 숨을 죽였습니다. 타석에 선 그의 모습에 모든 중계 카메라가 집중됐고 팬들은 그 어느 때보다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는 모두의 예상을 깨는 반칙 같은 타격을 해냅니다. 바깥쪽으로 낮게 들어오는 슬라이더를 정확하게 당겨 좌측 라인에 꽂히는 극적인 이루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한 방으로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바뀌었고 자이언츠는 연속 안타와 상대 수비 실책을 묶어 기적 같은 사 대 삼 역전승을 거둡니다. 이정후의 마지막 안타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활 이상의 상징이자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그는 더 이상 루키가 아님을 선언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이룬 사 안타의 퍼포먼스는 통계 시스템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켰고 미국 전역의 스포츠 방송과 야구 커뮤니티를 달궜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경기장이 아닌 그가 네 번째 안타를 기록한 직후의 장면에 있었습니다. 브이아이피석에서 조용히 일어나 박수를 보내는 한 남자. 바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전설이자 메이저리그 최고의 교타자 중 한 명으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는 감탄과 존경이 뒤섞인 눈빛으로 이정후를 바라보았고 그 박수는 단순한 축하가 아닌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환영하는 전설의 의식이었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단순히 개인의 기록이 아닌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기폭제였습니다. 유월의 침묵 속에 갇혀있던 팀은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달리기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정후의 방망이는 단지 안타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리그의 판도 자체를 흔들어 놓은 결정적인 힘이었습니다. 더 이상 감각에 의존한 신인이 아닙니다. 오늘 그의 타석마다 보여준 어프로치, 타구 방향 조절, 투수에 따른 대응은 그가 메이저리그에 완전히 적응했음을 입증합니다. 이제 이정후는 리그 전체가 분석하고 대비해야 할 게임 체인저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 경기를 보며 느꼈던 감정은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한때 슬럼프 속에서 고개를 숙였던 선수가 다시 일어나 리그를 흔드는 모습을 보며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 는 진리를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오늘 단순한 경기를 치른 것이 아닙니다. 한 시대를 여는 문을 연 것입니다.
이정후는 더 이상 케이비오 출신의 기대주가 아닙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 중 하나로 오늘 이 경기를 통해 자신이 그 자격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팬으로서, 그리고 한 명의 스포츠 팬으로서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정후는 지금 이 순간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에서의 이정후의 플레이는 그 어떤 수치나 기록보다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타석에서 보여준 그의 침착함과 상황을 읽는 눈, 그리고 타구 방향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능력은 단순한 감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반복 훈련과 야구 지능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네 번째 타석, 팀이 패배 위기에 몰린 순간에도 흔들림 없이 방망이를 휘두르며 이루타를 만들어낸 장면은 진정한 클래스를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침묵의 리더십은 어느 누구보다 강력했고 화려하지 않아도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꿔버리는 무서운 집중력은 말 그대로 game changer, game changer 라는 수식어가 전혀 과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이정후의 야구는 단순히 잘 치는 선수를 넘어 야구의 흐름을 읽고 지배하는, 사고하는 야구의 진수를 보여주는 플레이였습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정후는 메이저리그에서 단순한 루키가 아니라 야구라는 스포츠의 본질을 가장 순수하게 구현해내는 선수라는 것을요. 단 일 분, 두 개의 홈런, 그리고 전 구장을 압도한 이름 이정후. 오늘 그는 야구 팬들에게 단순한 승리를 넘어서 전설의 서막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이정후의 다음 행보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상상조차 되지 않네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MLB 스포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